오늘은 아주 중요한 역대급 컨텐츠. 형들, 오늘 내가 만들 거야. 뭘 만드냐고? 바로 우리가 태권도를 할 때 보호대를 찹니다. 무슨 보호대냐? 바로 낭심 보호대입니다. 남자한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낭심 보호대를 만들 겁니다. 그걸 어떻게 만드냐? 저번에 만들었던 이 토르망치 있죠? 이 토르망치를 다시 녹여가지고 윽박이가 강철 팬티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강철 빤스를 만들어가지고 내 중요한 낭심에다가 다 때려 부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없어서 필요 없잖아. 야! 나 커! 쓸 때도 있어. 조용히 해. 어, 일단 흙을 대충 한번 닦아줘야 됩니다. 오케이, 형들, 이제 이 납을 말이야 바로 녹여버릴게요. 이 냄비 그대로를 사용할게요. 어, 토치로도 녹일게. 와, 이거 어, 지금 바로 녹고 있습니다. 후라이팬 먼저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동시키는 게 오늘 나의 목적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아니, 직접 해도 왜 안 녹지? 와, 아예 안 녹는 것 같은데?
댄스왕
그냥 납을 사오자. 어, 납 사오자. 그게 빠를 것 같아. 계세요. 납 사러 왔습니다.
왜 또 망겨졌어?
아, 또 만들려고. 사장님, 근데 납을.
근데 그 뭔 기저귀 찬 거 같이 그러고 다녀?
<laughs> 아, 기저귀요? 아, 제가 방구 꼈더니 사람들이 냄새 난다고 차래요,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 많아요, 사장님. 납 십만 원어치만 주세요. 음. 네네. 어, 다 납, 납 맞네요.
응.
이것도 납 맞죠?
그것도 납이야, 납.
이걸로 빨리 오늘 강철 빤스 진짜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Nice, nice, nice. 혼으로 체크라. 나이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한 사람들 많아요, 사장님. 이제 현은 윽박이가 다시 갔다 왔어요. 납을 통째로 여기다 넣어주고, 어, 여기 있는 납 다 녹여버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러브스틱 님이 별풍
고! 윽박이는 이제 빤스 부분을 만들어줘야 돼요. 빤스 부분. 삼각형 빤스를 만들게요. 삼각형 빤스. 뒤에는 티빤스로 해줘. 아, 지렸다. 오케이. 이게 앞모습 빤스고요. 이게 뒷모습 빤스입니다.
샤 이친불독 삼님이 별풍선 열 개.
아시겠습니까? 어, 앞에? 앞에 뒤에? 아, 내가 작게 했나? 크게 해야 되구나. 어, 뒤에. 오케이, 아주 좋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근데 구멍을 좀 뚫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 끈을 해야 되거든요. 끈? 여기다 끈을 묶어야 되거든요. 구멍 뚫렸고요. 오케이, 지금 구멍 보이시죠? 나이스. 응, 흙으로 덮어줍니다. 이제 형제 여기 잘 덮어준 거를 구멍을 뚫어줘야 됩니다. 어, 근데 이제 붓자. 바로 부어줘야 돼요, 형들. 지금 바로 붓습니다.
들어가고요. 긴장되는 순간. 아! 좋대다. 이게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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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옆으로 나온 거지? 아, 내 빤스. 아, 아니. 아, 내 빤스, 내 빤스, 내 빤스 오지 말라고. 일단, 일단 기다려보자. 아직 근데 형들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에요. 이거 만들어줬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도 부어줄게요. 자, 일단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형들. 내가 구멍 뚫어준 거 그대로 있고요. 어, 만들어진 것 같아. 자, 일단 이걸 꺼내 볼게요. 오케이. 티반스 위에 완성, 밑부분 완성. 나이스. 와, 이렇게 뜨거웠어? 와, 이야. 여기다가 못을 하나 박아주고. 오케이, 끝. 풍년이다, 풍년이다, 풍년이다. 나이스. 뒤에 있지? 뒤에는 티반스거든, 엄마. 어, 이거 묶어줘. 아, 이거 아픈가 안 아픈가 모르겠네.
아프지, 울리니까.
그래? 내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만드는 건데.
아니, 이따 앉지 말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엄마. 완투! 완투! 어, 바로 때려봐.
러브스틱.
엄마 스파링 중. <laughs> 이렇게 때려야지. 밀지 말고. 이렇게.
어떻게 때려?
내구성. 밀지 마. 아, 그건 미는 거고.
아, 그래, 알았어.
어. <laughs> 아, 안 아파, 안, 안 아파요? 안 아파? 아, 엄마, 이렇게 때리라고. 때려봐, 빨리. 아, 밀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아, 그러니까, 옆으로, 옆으로. 엄마 축구 안 해봤어? <laughs> 아, 엄마, 밑에를 때려! 엄마.
윽박아 근처 병원에 고추 다친 환자 곧 갈 거라고 전화해둬.
아! 엄마, 나 장가 갈래. 아, 나 장가 갈래. 개성김씨 십팔 대 손이라고. 아, 잠깐, 살살 때려. 아, 엄마.
때리래.
어, 어, 무서워. 어. 어이, 잠깐만. 더 세게, 더 세게. 해봐. 아! 어? 때려. 아니, 안 아픈데? 엄마 해봐. 어, 잠깐만. 어, 안 아파! 저 다시. 아! 아, 아니, 그래. 진동 오거든요? 안 아파. 형들, 내구성 인정? 어때? 엄마, 디펜스 때려봐. 잘 때려? 어, 안 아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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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남자! 김! 윽박! 오산! 소대자! 성광! 그만해! 엄마! 무서워! 성공이. <laughs> 어, 그냥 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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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타오니까, 어, 그냥 재미로만 봐주세요.
시오대 나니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시오대 나니 님이 별풍선.
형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딸랑딸랑! 라이사.